이번 주는 상당히 바빴죠? 그리고 오늘부터 또 바빠질 것입니다. 오시리스를 하셔야 할 테니까요. 그러면은 정리 시작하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일단 암상인은 탑에 있습니다. 이동하죠. 그러면 경위부터 살펴봅시다. 무기는 융합소총, 무자비입니다. 한 적에게 연속적으로 쏘면은 발사속도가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사속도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줄어들긴 하지만 다른 융합소총들에 비해서 줄어드는 데미지가 적기 때문에 나름 차별점은 있죠. 다음은 방어구로 헌터는 갈라노르를 들고 왔습니다. 태양 중간 궁극기로 적을 맞추는 칼날에 비례해서 궁극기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하지만 충전되는 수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레이드 아니면은 굳이 추천하지 않는 경이죠. 스탯은 생존력과 의지가 십삼, 기동성이 십으로 총 스탯 육십삼으로 가져왔습니다. 타이탄은 애꾸눈을 가져왔습니다. 자신에게 해를 가하는 적을 표시하고 그 적을 잡을 경우 추가 보호막을 획득하는 경위입니다. 실현의 장에서 쓰면은 본전은 뽑는 경위 중 하나죠. 스탯은 기동성이 십구, 힘이 십육, 총합 육십칠이라는 높은 스탯이 나온 만큼 고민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록은 지오맥을 가져왔습니다. 전기 중간 궁극기의 지속력과 데미지를 올려주는 경이죠. 생존력, 의지가 십오, 기동성이 십이, 지능이 십으로 총 육십칠이라는 높은 스탯과 밸런스 있는 스탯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설 무기로 넘어가면은 물리 무기는 핸드 캐논, 지독한 약속, 기관단총, 탈출 속도, 에너지 무기는 공허 기관단총, 이킬로스 기관단총, 전기 융화소총, 주재료, 공허 핸드 캐논, 마지막 금전, 공허 특탄 유탄인 진실을 말하는 자를 가져왔습니다. 중화기는 공허 검, 강철의 시비를 가져왔죠. 이번 무기는 상당히 좋은 무기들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좋은 특성으로 가져왔죠. 만약 뉴비분들이시라면은 이번 무기들을 전부 사셔도 무방할 정도로 좋은 특성들을 섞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일부 무기는 랜덤 드랍에서 빠져있는 무기라서 보관용 무기가 필요하시면은 구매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물론 몇가지 무기들 특성은 취향이 좀 갈리겠지만요. 전설 방어구는 사냥의 시즌 방어구를 가져왔습니다. 헌터는 몸통을 제외한 방어구들이 육십이 넘는 스탯으로 가져왔고, 워록은 몸통과 머리를 제외한 방어구가 육십 스탯을 넘으며, 타이탄은 팔 방어구를 제외한 나머지가 육십 이상의 스탯을 가져왔습니다. 오시리스의 시험 같은 경우 맵은 머나먼 해안입니다. 오, 난이도 꽤 있어 보이는데? 이번 주부터 새로운 메커니즘이 도입이 됩니다. 오 대 영으로 압도적으로 이기거나 패배했을 경우 이러한 상황을 견제 및 도와주는 시스템이 적용이 되며, 이 시스템은 오후부터 적용이 됩니다. 이번 무결점 무기는 선형융합소총입니다. 저는 등대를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원래 못 가긴 하는데 저는 그냥 뭐 엔그램장이나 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